해보세요. 엄지로 이끄는 거는 이해하셔서 어떻게 치시는지 아시는데 아직도 지금 보면은 왼쪽 팔꿈치가 떨어져 있어요. 그쵸? 그래서 손목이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거기가 떨어지니까. 그죠? 비튼 자세로. 자, 다시 천천히 미. 까진 괜찮거든요. 그 다음에 그쪽으로 왔을 때 어떻게 될까요? 그쵸? 그래서 이게 동작을 좀 연결하신다고 생각하면 좀 괜찮은 게 처음에 여기서 미 하고 일로 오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치셨는데 여기까지 잘 오시고서 굳이 굳이 이 상태로 그냥 요렇게 가시면 되는데 계속 요 상태로 가시면 되는데 이렇게 비틀어서 오시고 굳이 이쪽에서 이렇게 또 빠져요. 거꾸로. 그런 다음 또 다시 비틀려고 그러고 그런 다음 또 빠지고. 그러니까 이 동작이 너무 뒤집고 앞으로 뒤집고 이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엄지로만 한번 쳐보면은 음이 이건가요? 음은 모르겠는데 했을 때 엄지만 저처럼 엄지만 쳐볼까요? 자, 엄지 더 펴서 치세요. 아니요, 일자로 아예 펴서 일자로 이렇게. 아니요, 이렇게 핀 상태에서 여기로 친다고 한번 생각해보세요. 어차피 옥타브 칠 거라서. 그렇죠? 근데 팔로 옮기지 말고 미에서 건반에서 치고 올린 힘으로 반동으로 오고, 그쵸? 자, 파에서 저기 갈 때도 마찬가지. 올라오는 건 잘하는데 내려갈 때가, 그쵸? 방금처럼 가야 돼요. 또 삐걱거리지 말고 이 튕겨서 미까지. 더 빨라야 돼요. 방금처럼. 그러니까 준비가 돼야지 팔로 옮기지 마세요. 자, 이제 옥타브를 해보세요. 그 자세로 해서. 아까보다 훨씬 나아요. 그래도 손가락이 이 치는 속도가, 치고 풀리는 속도가 더 빨라야 더 빨리 저으로 튀어 올라서 일로 준비가 돼요. 근데 그게 약간 느리거든요. 그렇게 되면 또 다시 여기 이렇게 꺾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반응 속도가 제가 음 아무거나 누른다면은 좀 반응 속도가 빨라야 돼요. 그치?
그렇죠? 그쵸? 근데 그거 이제 잡으려면은 엄지 쪽으로 해서 음을 잡는 게 이동이 빠르다는 거, 편하다는 거. 그죠? 근데 음은 익혀 오셔야 돼요. 이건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그죠? 자, 오른손도 똑같아요. 오른손 해볼게요. 그리고 어디만 연습하시지 말고, 예를 들면은 여기만 두 개만 잡고 연습을 하시는데 그것보다 여기가 더 안 되거든요. 사이. 여기, 그 다음에 까지 오시고 여기서 여기 가는 게 안 돼요. 그러니까 연습을 차라리 이거랑 이런 식으로 사이를 하나도 빠짐없이 음정 연습을 다 해주세요. 그다음에 오른손. 오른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바늘이 손가락 중앙에 가느다랗게 꽂혀 있다 생각하시면 테나토처럼 안 쳐질 거예요. 아니, 논레가토처럼 안 쳐질 거예요. 거기도 반응이 더 빨라야 되는 게 치는 속도도 빠르지만 치고 나서 풀리는 속도가 빨라야 되는데 순간적으로 치는 속도가 빠를수록 음이 짧게, 음가가 짧게 돼요. 근데 그쵸. 근데 치고 빨리 풀려야 여기까지 오는데 이게 안 풀리면 공중에 떠서 그대로 그냥 착지하거든요. 그러지 않게. 네, 그렇게 되면 나중에 미스 터치가 무조건 와요. <laughs> 다시 치고 C로 도착. 아, 치지 마세요. 도착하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칠게요. 느려 느려. 여기가 풀리는 속도가 느려요. 너무 이게 무겁게 하니까 들가지고 억지로 당겨서 가는 거 말고 다시 더 풀려야 돼요. 이 C가 C에서 친 힘으로 여기까지 와야 되는데 이게 덜 풀리니까 느릿해서 여기까지 오는 거예요. 그쵸? 억지로 말고 라, 따, 라, 준비, 인, 따, 라, 아, 따, 아, 라, 아, 따. 박자 맞게. 아, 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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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어느 정도 풀어야 되냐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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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속도. 그렇죠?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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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그 박자. 이렇게 하셔야 돼요. 따, 따, 속도는 빨라지지 않게. 그렇죠. 자, 그거 화음으로 쳐보세요. 3화음으로. 그거를 라, 따.
<laughs> 테크닉은 맞아요. 음을 잘 모르셔서 그렇고 그렇게 치셔야 돼요. 그렇게 해서 다시 쳐보세요.
네.